안녕하세요. hi로즈마리TV 시청자 여러분. 어디 가고 있어요, 로즈마리 씨?
모르겠습니다.
어?
모르겠습니다. 아니.
모르겠다고 해?
<laughs>
우리는 지금 그 저번에 인천 출입국에서 조기 교육 프로그램 그거 들으라고 그랬었잖아요.
조기글?
어?
뭐라고요?
조기? 그러니까 Early Adaptation 뭐 프로그램 뭐 이런 건데 그거 지금 교육받으러 가는 거예요.
아, 그 2년?
그거 지금
Studying이야? 아니면 그냥 attend the meeting이야?
그냥 studying이에요.
아, 네.
자, 가시죠. 네. Tara na.
따라나.
This building.
아, 이거야?
올라가면 돼요.
인쇄 이 거리? How many hours you have to be here?
3 hour.
<gasps>
자, 저희는 이제 조기 적응 프로그램 교육 다 받고 나왔습니다. 어땠어요, 로즈마리 씨? <laughs> 이게 이제 수료증, 이수증이.
따라란, 따라란. 응.
재밌었어요?
어, 재밌었어.
우리 발표도 했어요, 발표.
난 잘 몰랐는데, 그냥 해보고 싶어서 그래. <laughs>
해보고 싶어서 손 들었는데 로즈마리가 벌벌벌벌 떨어가지고 앞에서 말도 잘 못하고. <laughs> 많이 배웠어요? Did you learn a lot?
어, 여보도 배웠죠?
이제 baby 가지면은 a lot of things providing by our government. 자, 이제 조기 교육 이거를 했기 때문에 이제 다음에 외국인 등록증 저번에 받으면서 6개월 연장했잖아요. 6개월 후에 가서 다시 연장할 때 2년 연장이 이제 가능한 거예요. 네. 근데 배고프지 않아요, 여보?
배고프지? 아침도처럼, <laughs> 안 먹는데.
그러니까 이 교육 시간이 3시간인데 생각보다 빨리 이게 배가 꺼져가지고 내가 여기 근처에 한우 국밥 맛있게 하는 집 알아놨거든요. 네, 거기 가서 저녁 먹고 집으로 가요. 가시죠. Tara na. 우리 지금까지 우리 로즈마리 씨가 많은 한국 음식들을 도전해 봤잖아요.
응,
근데 그 흔한 Still you didn't try 국밥, 한국 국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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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Beside today is really cold.
어.
한우 국밥이에요, 한우 국밥.
한우 국밥. 아니, 국밥은 들었는데, 그냥 안 먹어보는 거야.
<laughs> 제대로 국밥 먹어본 적이 별로 없죠.
<laughs> 어,
그리고 국밥에도 여러 종류가 있거든요.
응. 여러 정도?
A lot of kind of 국밥 있어요. 뭐 순댓국, 뭐 뼈해장국, 막 이런 거, 선짓국 막 여러 개 있어.
아, 하나, 오, 처음 들어.
콩나물국. 근데 오늘은 내가 아주 자비롭게 we are not going to eat hard food.
어.
그냥 제일 평범한 한우곰탕 먹을게요.
<laughs>
로즈마리 씨, 이제 한국에 오셨으니까 왜 많은 한국 분들이 이 추운 날 국밥을 먹는지 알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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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I want that you realize why most Korean they are like 국밥.
아. <laughs> 한국 문화 알려봐야겠다.
보리차인 것 같아.
응, 차가워.
결명자인가? 이모님한테 나주곰탕
아주.
나주곰탕 2개 주세요.
모를까. 사장님, 네. 나주곰탕 2개 주세요. <laughs> 나주곰탕.
김치.
겉절이 아니야, 이거?
어?
겉절이?
겉절이 맞아. 오, 따뜻하죠? 오.
뜨거.
뜨거워.
뜨거.
우와, 겉절이 진짜 맛있겠다, 그치?
어. 감사합니다. 와, 냄새가 너무 really strong. Really strong.
어.
우와, 진하다. 와. 이렇게 하고 싶어. 바보야. 근데 내 입맛은
응. 좀 짰으면 좋겠어?
응.
어. 사장님 죄송한데 혹시 소금 좀 있을까요? 이야, 소금이 딱. 이건 원래 국밥에는 굵은 소금.
이거? 내 생각보다 조금만 더. 딱 맞아.
겉절이.
찐이다. 찐이다. 맛있다. 이게 김치다. 우와, 계속 먹고 싶다.
응.
<laughs> 김치 주세요.
겉절이 갑니다. 짠.
고마워.
진짜 사장님 오면은 말할 거예요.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김치 더 주세요.
그러면은 김치도 주시겠어요? 이게 한우야, 여보?
어, 어, 어.
이게 한우라고? 맛은 진짜 진해, 진짜.
음.
진해요.
냄새는 없어요?
냄새가 소 냄새야.
어. 음, 음, 음,
완전 deep, deep, 다 deep야. 저기 문에 들어가고 냄새가 팍 들어와.
음. 그러니까.
냄새 달라. 안 익은 거야.
어.
맛이가 완전 달라.
신선해?
어, 나는 이 정도는 좋아.
Fresh? 오.
많아요.
음.
오, 많아요. 오. 많이?
음.
I surprise. 너무 부드러워.
오.
아우, 맛은 너무 맛있다.
음.
이게 한국 음식 한식이야 이거?
어?
한식이야 이거?
이거는 옛날부터 마지막 겉절이.
<laughs> 마지막인데 어떡해?
조금만 더 주세요 하면 돼. 어. 팬 이렇게 했을 때 사장님 얼굴이 빨개지는데.
근데 그래도 돼 진짜?
어, 진짜 괜찮아. 어, 여긴 한국은 리필이 돼. 다른 분들도 김치 달라고 막 하잖아. 내가 할까?
엄청 shy, I'm shy.
<laughs> 사장님, 겉절이 조금만 더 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laughs> 어우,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오, 너무 많아요.
와. 네, 감사합니다.
요걸 먹지 말고 요렇게.
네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와, 우리 사장님께서 독채 김치를 주셨네.
<laughs>
와, 겉절이 엄청 많이 주셨습니다. 와.
너무 맛있다. <laughs>
우리 거의 다 먹었잖아.
어,
그러면은 요거 접시를, 그릇을 뚝배기를 요렇게 살짝 기울어서 먹으면은, 이렇게 놓고 먹으면 되게 먹기가 편해.
응, 어. 아, 그래? 그렇네. 맞아. 근데 사장님이 많이 주셨는데요. 그 겉절이가 다 드셔도 되는 거예요?
아, 다 안 드셔도 되고 다 드셔도 되고.
아, <laughs> 저는 신김치가 잘 못 먹겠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겉절이가 너무 네, 잘 주시는 거예요.
한국말을 곧잘 하시네?
<laughs> 겉절이.
그래서 3년 살아가지고.
아, 3년이면 이렇게 배우는구나.
네. 네.
아, 그래도 3년인데 그렇게 발음이 정확하시면서 잘하시네.
네.
똑똑하신가 보다.
그래도 좀 열심히 한 케이스라서.
예.
네.
이렇게 해도 돼?
그럼.
거지 같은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잘 먹었어요, 여보?
응.
여보, 조상님들 중에 한국분 있는 거 아니야?
응.
한국분? Korean? There might be Korean.
Oh, really? <laughs> Why you talk like that?
여보 먹는 게 꼭 한국 사람처럼 먹어요.
응. 그래?
한국 사람보다 더 잘 먹는 것 같은데.
In my blood, maybe there's a Korean blood.
그래서 I'm curious and doubt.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여보, 여보, 피터.
해주세요. <laughs> 그냥 누르면 돼요. 아, 이게 식혜고요.
식혜 한 잔 마시자, 여보.
네.
와, 식혜도 있어.
아우, 감사합니다. 이게
와.
서비스예요?
직접 만든
서비스예요? 아니면
<laughs> 와, 사장님께서 직접 타주시는데?
<laughs> 아니, 필리핀은 서비스 같은 거 없었는데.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서비스.
와, 여기 나주곰탕, 나주관. 여러분, 나주곰탕 드시러 오세요.
여러분, 가요. 가시죠. 아, 오세요.
여기 근데 광고 같잖아, 이거.
<laughs> 광고 아닌데요.
광고 아닌데 맞지? 내돈내산.
그냥 너무 맛있었어.
너무 맛있습니다.
네, 바이바이 합시죠.
따가이.